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을 해볼 내용은요, 질문은요, 37세 여성이고요. 내년 1월 간호사 시험에 합격할까요? 라고 하는 질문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오늘이 이 방송이 나가는 날이 이제 월요일인데요. 토요일 저와 함께하는 타로 one day class 수업이 있는데 거의 끝날 무렵에 제가 상담을 하고 있는 전화 상담 업체로부터 전화 의뢰를 이제 받게 되었고요. 지금 말씀드린 30세 여성으로부터 전화 상담을 하게 되었고, 이 내용을 저희 학생들과 함께 전원 상담을 하고 나머지 그날 처음으로 수업에 동참했던 분들은 제가 실제 어떻게 전화 상담을 하고 있는지를 제가 이제 라이브로 직접 보여드리기도 하면서 상담 내용을 직접 옆에서 이제 보기도 했고, 그 내용을 이제 오늘 같이 이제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내년 1월 간호사 시험에 합격할까라고 하는 건데요. 37세 여성이 간호사 시험이라서 저는 사실 많이 놀랬고요. 사연을 들어보니까 대학을 2번 다녔고 올 1월에 이제 간호사 시험이 있는데 시험을 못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제대로 준비를 하고 있지 않고 있는데 내년 1월에 시험이 있는데 과연 합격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주로 사주로 상담을 했고, 그리고 이제 타로도 뽑았는데 사주상에서는 상당히 저는 합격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했었고, 그리고 타로를 뽑았는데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타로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평상시 제 배열법이 가끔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무조건 위에 한 장, 밑에 세 장으로 알고 있는데 그 밑에 이제 제일 먼저 제가 중요시하는 것은 질문에 대한 결과 카드고요. 즉 이번에 대한 질문은 뭐냐면 내년 1월에 간호사 시험에 합격할까요? 하겠습니까? 뭐 이런 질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질문을 놓고 보고 결론을 내리는 거고요. 밑에 이 두 장이 현재의 상황, 미래의 상황 이렇게 읽은 거고, 그 다음에 과거의 상황까지 만약에 필요한 그런 시점이라면, 즉 뭐 예를 들어서 3년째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와 뭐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3년째 사귀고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을 알고 싶어요.
아니면 10년째 다니고 있는 직장을 이직을 하고 싶어요. 뭐 어떤 이런 어떤 시간의 흐름이 과거, 현재, 미래가 좀 연결이 돼 있거나 좀 필요하다고 느끼는 그런 거라면 과거, 현재, 미래, 여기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뽑는 거고, 지금 상황은 과거 카드를 배제하고 현재 상황과 미래 카드, 미래 상황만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요. 그래서 배열법은 제가 분명히 교육을 할 때도 그랬습니다만은 특별히 정해진 건 없다. 다만 결과 카드, 즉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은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거에 대한 리딩을 여러분들과 함께 좀 해보도록 할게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내년 1월에 간호사 시험이 있는데 과연 37세 된 여성이 합격하겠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에 이 결과만 놓고 본다면 여러분들 좀 더 클로즈업 해볼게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펜타클 9번 카드 나왔죠. 굉장히 풍요로운 카드가 나와 있고요. 사주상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분이 을목일주였고 내년 2월 3일까지는 임인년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틀림없이 좋은 성적으로 좀 합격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제가 학생들 보는 앞에서 사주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타로 카드를 이제 또 뽑게 되면서 이제 이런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참관했었던 우리 학생분들이 사주하고 타로가 상당히 비슷하게 결과가 나오는구나 라고 하는 그 상황을 보고 굉장히 놀랐던 것이, 간혹가다 그렇습니다. 뭐 사주는 맞는데 타로는 안 맞는다, 뭐 타로는 맞는데 사주는 안 맞는다 라고 서로 상반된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간혹 있다, 뭐 있는 경우가 있겠습니다만은 대다수가 본다면 사주에서 좋은 결과가 예상되면 타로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예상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누가 봐도 이 카드만 놓고 본다면 간호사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라고 풍요로운 성과, 그죠? 그리고 지금 나이든 어떤 그런 중년의 여성이 굉장히 풍요로운 속에서 지금 세상을 만끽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봤을 때 저는 제 눈에는 어쨌든 합격이 되겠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상황, 지금 현재 상황 놓고 보면 퀸 완즈입니다만은 질문을 한 이 여성을 놓고 봤을 때 이 여성의 손을 보면 해바라기와 장대, 막대기를, 완즈 카드를, 완즈를 이제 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금년도 1월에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시험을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만은 아마도 투잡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한 가지를 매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면은 틀림없는 것이 보입니다만은 어쨌든 Queen Wands 지금 당당하게 앉아있는 이 모습이 아마도 이러한 어떠한 어려움을 해도 두 가지를 다 기어코 성취해낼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당당한 여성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저한테 물론 이제 내년에 시험이 어떻게 되겠냐라고 이제 물어는 봤습니다만은 그분의 성향으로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현재의 상태가 놓고 봤을 때는 전혀 밀리지 않고 소위 말해서 이제 꿀리지 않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함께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미래상 나이트 펜타클이라고 해서 펜타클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펜타클 이 동전이라고 하는 것이 미래상으로 놓고 본다면 금전도 되겠습니다만은 내년도에 시험으로 놓고 본다면 결국은 저는 꼭 문서가 아니더라도 뭔가 좋은 결과가 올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것을 봤을 때, 물론 경우에 따라서 말이 서 있으니까 뭐 이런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전체적인 분위기상 봤을 때 나이트 펜타클의 어떤 미래의 상황에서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충분히 좋은 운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좀 더 위로 올려놓고 보면 질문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면 37세 여성이 어떻게 보면 띠동갑도 넘는 그런 후배들, 동생들 속에서 지금 만학도의 그런 길을 가면서 지금 간호사 시험에 내년에 합격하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만은 저는 합격할 겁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37세 여성이 늦은 나이에 이렇게 간호 인력도 우리나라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좋은 간호 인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힘차게 성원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공지사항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는 이제 8월 넷째 주에 해당이 되는데요. 오직 타로 리딩만을 위한 타로 one day class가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아주 지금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번 회차까지는 전부 마감이 되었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9월 3일 모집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그 전부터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9월 3일 자리도 지금 두 자리 정도 여유가 있는, 제가 이제 보통 8명 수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두 자리 정도만 한 6명이 지금 신청을 해 오셨고, 그 다음에 기존 수강생도 이제 연장을 하는 바람에 자리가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거나 혹시 망설이고 있는 분이 있다면 그렇게 여유롭지 못하다고 하는 그런 상황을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고, 9월 3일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추석이라 이제 수업을 할 수가 없고요. 9월 17일, 9월 24일 이렇게 9월달 강좌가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시간 맞는 대로 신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타로 리딩에 자신이 없거나 아니면 타로를 통해서 제2의 직업 또는 전업 상담사의 길을 가려고 하는 준비하는 분이 있다면 저와 함께 하신다면 아주 좋은 기회가 되리라 보고요. 특히 세 번의 저와 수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전업 상담사로 등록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명심하시면서 제2의 직업으로서 여러분들에게 각광받는 그런 타로 상담사의 길을 또 추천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끼지 말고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무더위도 서서히 이제 지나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한 주 보내면서 모두가 행복한 한 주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